타율이고요. 홈런 6개가 있습니다.
특히나 이제 지난 시즌이었죠. 우승 시즌에 끝내기
자, 오른쪽 우중간 배정대가 경기 시작하자마자 안타를 만들어냅니다.
공을 잘 봤어요. 좋은 타구를 만드는 건 정말 쉽지 않습니다.
자, 변화구 밀어친 타구 박병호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. 1루 주자 3루로 홈으로 선취 득점 성공하는 KT WIZ. 1루 주자는 3루까지 박병호가 타점을 만들어냅니다.
자, 불리한 볼 카운트 결국에 또 커브인데, 자, 배정대 선수에게도 커브를 던지다 우중간에 안타를 맞았고, 박병호 선수에게도 지금 커브인데 결국에 이제 중견수 앞에.
자, 올 시즌 요키시에게는 자, 강백호 밀어쳤는데요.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. 한 점 더 추가하는 KT WIZ. 강백호가 한 타점 더 추가하면서 KT 위즈가 2대 0으로 앞서갑니다.
야, KT 타선 무서운데요. 자, 지금도 이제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빠른 공인데 사실 이제 조금 실투죠.